안녕하세요. 다담다육 이야기입니다. 우리 다육마님들 요즘 장마 기간이죠? 어떻게 잘 지내시는지요? 하지만 너무너무 더운 그런 여름을 보내고 있지 않은가 싶은 생각이 듭니다. 오늘도 저는 예운화분 오늘 특집으로 해서 이렇게 보여드리고요. 중간중간 또 다른 우리 선물레 화분도 새로 나왔고 한 것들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첫 번째 우리 다육마님들에게 소개시켜드릴 화분입니다. 이 화분은 요즘 비빔국수 좋아하시죠? 비빔국수 해먹을 정도로 아주 큼지막한 그런 화분이에요. 이렇게 되어져 있으면서 홈도 되어져 있고요. 여기 물구멍도 이렇게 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사이즈는요, 굉장히 커요. 요거 한 16cm 되고요. 내경은 18cm, 그리고 높이는 7.5cm 되는 그런 화분이에요. 그리고 이렇게 아주 파란색 정말 너무 멋지죠. 이런 데다가 바이솔을 심으셔도 아주 좋고요. 정말 요거는 정말 바이솔이 번식이 굉장히 잘 되죠. 그런 데다가 이렇게 심어 놓으시면 아주 좋을 것 같아요. 여기 물구멍도 잘 되어져 있으면서 이렇게 홈이 되어져 있고요. 요거는 이렇게 벽돌을 이렇게 쌓아 놓은 것처럼 이렇게 되어져 있는 그런 화분이에요. 그리고 가붑합니다. 아주 가붑해요. 그래서 16cm 정도 나오고 전체는 한 18cm가 나오고 높이는 7.5cm 나오는 이런 화분인데요. 요거 가격이 너무 착하죠. 제가 지난번에도 이렇게 판매했던 그런 화분인데요. 요거 개당 4,000원씩이에요. 그래서 5개 하면 20,000원이죠. 그래서 요거 1번 5개 20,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2번입니다. 요거 다나공방 화분이지요. 요거 다나공방 화분인데요. 지난번에는 제가 이렇게 사각을 갖고 왔는데 오늘은 동글동글한 동그라미 원이에요. 그래서 요거는 정말 묵은둥이 이렇게 황홀한 연꽃이나 그런 아이들, 그 다음에 우리 다육마님들이 좋아하는 그런 아주 정말 방울복랑 같은 것도 심으셔도 아주 예쁠 그런 화분이죠. 근데다가 여기 앞에 보시면 이렇게 예쁜 코사지가 나름대로 있고요. 항아리 좀 보세요. 참 주황색, 핑크색 이렇게 예쁜 화분으로 되어져 있습니다. 요거 같은 경우는 한 10cm가 나오고요. 내경 사이즈는 12.5cm, 전체는 13.5cm 나오는 이런 화분 두 개입니다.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는 개당 14,000원, 14,000원입니다. 그래서 그러면 28,000원이 되죠. 그래서 28,000원 네, 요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두 개인데요. 여기서 제가 예쁜 거 하나 서비스로 드리려고 해요. 요거 예쁜 거 정말 예쁘죠. 요렇게 이렇게 예쁘게 되어져 있는 요거 앞에 이렇게 다 자기로 되어 있어 가지고 굉장히 은은하면서 멋스러운 화분이에요. 그래서 요거까지 해서 우리 28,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2번이었습니다. 네, 3번입니다. 3번도 우리 다육마님들이 좋아하시는 선물레 화분이죠. 요 선물레 화분은 사각이에요. 사각이기 때문에 어떤 아이를 심으셔도 아주 예쁜 화분이죠. 그런데다가 여기 물구멍도 잘 되어 있으면서 이렇게 공기통이 이렇게 대각선으로 이렇게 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또 요런 여름철에는 또 이렇게 통기성 있는 그런 화분들을 또 선호하시죠. 근데다가 이렇게 사각으로 되어져 있는 요런 화분입니다. 그러면 우리 요거 2,000원 포트랑 어떻게 차이가 나냐면요. 이렇게 되면 조금 널널하게 양쪽으로 이렇게 공간이 있는 그런 화분입니다. 그러면 제가 정확하게 자로 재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9cm가 나오고요. 내경은 8.5cm, 전체는 10cm가 나오는 이런 선물레 화분입니다. 요 선물레 화분은 인기쟁이 선물레 화분이에요. 그래서 우리 다육마님들 아마 요 화분은 익히들 잘 아시기도 하지만 요거는 정말 쓰임새 있는 그런 화분입니다. 네, 요거는 개당 15,000원씩이에요. 그래서 60,000원인데요. 제가 오늘 우리 다육마님들에게 정말 괜찮은 화분 하나 선물로 요거 드릴 거예요. 요거 단빛 화분이죠. 유일하게 이렇게 예쁘게 하나가 이렇게 딱 남아져 있는 요 단빛 화분을 오늘 이렇게 다육마님들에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60,000원에 요거 예쁜 화분, 요거 아마 가격도 아시는 화분이죠. 요거 하나까지 선물로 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4번입니다. 요거 4번. 요것도 똑같이 3번과 동일하게 선물레 화분으로 오늘 구성을 해보았습니다. 요거는 요번에 새롭게 나온 그런 화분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원형으로 돼 가지고 약간 절구통처럼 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사각으로 되어져 있는데 요거는 삼각형으로 되어 있어서 이렇게 물구멍도 잘 되어져 있고요. 다리도 굽이 조금 높으면서 이렇게 절구통처럼 되어져 있는 이런 화분입니다. 요거 이렇게 요거 약간 여기 배가 이렇게 불러져 있고요. 이런 식으로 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다 앞에 새가 이렇게 있는데요. 앞에 보이는 이런 포인트는 다 틀리게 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선물의 화분은 이렇게 다 손으로 이렇게 주물럭 주물럭 해서 만들어 놓은 그런 화분이죠. 그러다 보니까 아마 견고하면서 더 세련미는 이렇게 다 되어져 있는 아주 멋스러운 화분입니다. 약간 절구통처럼 생겼죠. 네, 요거 같은 경우는요, 사이즈가 11cm가 나와요. 그리고 내경 사이즈가 한 10cm가 나오고요. 전체는 11.5cm 나오는 요런 화분입니다. 그래서 요거는 제가 요번에 새로 나온 건데 26,000원씩이에요. 26,000원씩이면 이거를 다 합치면 78,000원씩이나 나오네요. 그래서 제가 오늘 요거는 70,000원에 제가 드리면서 요거 준솔공방 화분이죠. 요거 참 예쁘게 생겼어요. 요거 유약 처리가 안 돼 있어서 참 좋아하는 그런 화분 중에 하나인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요 화분을 참 예뻐하고 귀여워해서 여기에다가 예쁜 아이들을 많이 심어놨는데 요거 제가 하나 선물로 드리려고 합니다. 요거 다 합치면 78,000원인데 70,000원에 드리면서 요거 서비스까지 하나 선물로 가는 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4번이었습니다. 네, 요거 5번입니다. 요거는 단빛 화분이죠. 단빛 화분에서 늘 새롭게 예쁜 아이들이 계속 출시가 되죠. 오늘은 이렇게 예쁜 코사지, 그냥 저는 이렇게 단색으로 오늘은 가지고 왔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큐빅이 이렇게 박혀져 있네요. 아주 반짝반짝 빛나는 이런 큐빅이 꽃술에 이렇게 되어져 있는 이런 화분입니다. 요거 같은 경우는 다리는 이렇게 농다리로 되어져 있어요. 이렇게 농다리로 되어져 있고요. 물구멍 잘 되어져 있으면서 요거는 유약 처리가 전혀 되어 있지 않은 그런 화분이에요. 그래서 요즘 같은 여름철에 사용하시기도 좋고요. 그리고 다리가 이렇게 길어서 통기성도 좋고 물마름이 아주 좋은 그런 화분이에요. 유약 처리가 전혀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저렴할 때 또 구입하셔도 괜찮죠. 요거 한 개당 원래 16,000원씩인데 오늘 제가 저렴한 가격으로 드리려고 합니다. 요거 사이즈는요 10.5cm가 나오고요. 내경 사이즈는요 한 9cm, 전체는 10.5cm 나오는 요런 화분입니다. 앞에 다 이렇게 예쁜 반짝이가 이렇게 보석이 다 하나씩 있는 그런 화분이죠. 그러면서 단빛 화분 오늘 요거 개당 15,000원씩 해서 45,000원에 드리고요.
요거 일회공방 화분, 튤립 같은 그런 화분이에요. 그래서 요거는 다 손으로 직접 만들어 놓은 그런 일회공방 화분, 요 이특수라는 이런 물고기를 이렇게 해놨어요. 그래서 이렇게 되어져 있는 요 화분, 요거 하나에 원래는 10,000원짜리거든요. 근데 제가 오늘 여기다가 선물로 이렇게 해서 끼워드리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5번 3개에 45,000원 무료 택배로 드리면서 저 일회공방 화분 하나까지 포함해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요거 화분은 도양 화분이에요. 도양 화분에 하얀색 으로 되어져 있는 요런 화분이죠. 그리고 약간 요거는 좀 크답니다. 이렇게 조금 되어져 있는 요런 화분이에요. 약간 요런 이렇게 다리에는 이렇게 금이 좀 간 것 같긴 한데요. 요거는 거의 문제 없는 그런 화분이죠. 요거 8cm가 나오고요. 요거 내경 사이즈는 11cm, 옆으로는 7.5cm 되는 요런 화분입니다. 요렇게 돼서 이렇게 다 입체감 있게 되어져 있는 요런 화분이고요. 밑에는 약간 널쩍하게 되어져 있으면서 오히려 약간 모아진 그런 형식의 화분이고요. 구멍도 잘 되어져 있으면서 이렇게 앙증맞게 다리는 똑같이 도양 화분의 그 본연의 그런 화분으로 되어져 있습니다. 요거 화분은요, 개당 17,000원씩이에요. 근데 이제 딱 요거 두 개 남았어요. 그래서 오늘 제가 요거를 개당 15,000원씩 드려서 30,000원에 드리려고 합니다. 요거 6번 두 개에 30,000원이었습니다. 네, 7번입니다. 7번은 예운 화분의 가장 인기쟁이 아이들. 오늘 제가 이제 요거부터 7번부터는 다 인기쟁이 우리 예운분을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요거는 정말 할인폭을 제가 드릴 수 없는 그런 화분이어 가지고 요거는 제가 그냥 드리면서 우리 다육마님들 한번 요거 사이즈 한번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요렇게 다 앞에 포인트가 하나씩 다 있어요. 예운분은. 그러면서 다리도 잘 되어져 있고요. 그리고 요런 화분들은 아마 정말 우리 다육마님들이 가장 인기 있는 그런 화분이 아닌가 싶어요. 요거 한 9.5cm가 나오고요. 내경 사이즈도 9.5cm, 전체는 한 11.7cm 정도 나오는 요런 화분인데요. 여기 모양이 동그랗지가 않아요. 그래서 약간씩 오차가 있다는 거 기억해 주시고요. 여기 앞에도 이렇게 예쁘게 이렇게 포인트로 하나씩 되어져 있습니다. 요거 청록색이고요. 요거는 빨간색으로 되어져 있는 요런 낙분이라고도 하는 요런 화분입니다. 아주 멋스러운 그런 거품 유약을 통해서 이렇게 만들어 놓은 그런 화분이기 때문에 어떤 거 하나 정말 멋있지 않은 그런 색감도 없을 뿐만 아니라 모든 아이들이 다 고급진 그런 이렇게 모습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되어져 있는 요 화분, 요거는 개당 12,000원씩이에요. 그러면 60,000원이 되죠. 근데다가 제가 요거 예쁜 거 하나 서비스로 하나 이렇게 해서 드리려고 합니다. 요거 7번 5개 60,000원에 우리 다육마님들에게 살짝쿵 이렇게 선물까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7번이었습니다. 네, 8번입니다. 8번도 인기쟁이 화분, 예운 화분, 사각 화분, 직사각형, 이렇게 정사각형이 아니라 약간 이렇게 직사각형이죠. 요런 화분도 참 우리 다육마님들 굉장히 좋아하시죠. 그리고 여기 좀 보세요. 다리가 아주 예쁘게 되어져 있는 고급진 이런 다리를 가지고 있고요. 요건 유약 처리가 조금 덜 됐는데 살짝 벗겨졌습니다. 그래도 이런 아이들, 그 다음에 요거 노란색도 굉장히 이뻐요. 이렇게 예쁜 색감이 있죠. 그 다음에 요거 좀 보세요. 하나하나 색감들이 정말 예쁜 그런 색감을 가지고 있는 요 예운 화분 사각입니다. 요것도 약간 이렇게 유약 처리가 좀 덜 된 부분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거는 뭐 제가 이렇게 한 게 아니라 여기에서 올 때 이렇게 되어져 있는 이런 화분이거든요. 요거 기억해 주시고요. 요거 그러면 사이즈 한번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7cm가 나오고요. 내경 사이즈는 7.8cm, 옆으로는요 한 6.3cm가 나오고요. 여기 보시면 예운이라고 되어져 있으면서 물구멍이 이렇게 크고 구멍이 5개죠. 이렇게 되어 있는 이런 화분입니다. 그러면 물마름이 굉장히 좋은 그런 화분이죠. 그래서 요거 5개에 60,000원이고요. 오늘은 이렇게 예쁜 화분들, 저렴하지만 정말 쓰임새 있는 그런 화분들이에요. 이렇게 나란히 놓으셔도 예쁜 화분 오늘 이렇게 해서 서비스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8번 5개 60,000원이었습니다. 네, 9번입니다. <laughs> 오늘은 제가 예운 특집으로 이렇게 보여드린다고 말씀을 드려서 오늘은 예운 화분을 굉장히 많이 갖고 왔습니다. 요거는 정말 딱 2,000원짜리 포트가 들어가서 이렇게 자리를 잡을 수 있는 그런 화분이에요. 약간 여유가 있고요. 그리고 키는 거의 법사하게 똑같이 되어져 있는 이런 화분인데요. 요즘에 이런 화분들은 쓰임새가 굉장히 많아요. 요즘은 이렇게 예쁜 창들, 그리고 이렇게 적심해서 이렇게 앉혀주는 아이들도 이런 화분에서는 정말 잘 자라주고 있는데요. 요거 같은 경우는 사이즈가 8cm가 나오고요. 내경 사이즈는 8.5cm, 전체는 한 10cm가 나오는 그런 화분이에요. 이거는 옆에 이렇게 두껍지가 않기 때문에 내경 사이즈랑 전체 사이즈가 거의 흡사한 그런 화분이고요. 여기 물구멍도 정말 잘 되어져 있고요. 다리도 잘 되고 밑에는 유약 처리가 안 돼 있어서 저면 관수하면 굉장히 좋은 그런 화분이죠. 밑에가 유약 처리가 되면은 금세 많이 물을 흡수를 못 하는데요. 이렇게 저면 관수할 수 있게 밑에는 유약 처리가 전혀 되어 있지 않은 그런 화분이랍니다. 그래서 요거 노란색도 예쁘고요. 흰색에다가는 어떤 화분, 어떤 다육이를 올려놓아도 참 예쁘죠. 그래서 제가 이번에는 흰색도 하나 가지고 와봤고요. 요거는 제가 좋아하는 팥죽색도 이렇게 이런 빛도 있어요. 이렇게 해서 다 약간의 앞에 이런 포인트가 조금씩 틀려요. 그래서 이렇게 되어 있는 요것도 개당 10,000원씩이에요. 그래서 5개 50,000원에 드리고요. 오늘은 요렇게 두 개 선물로 우리 다육마님들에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즘같이 덥고 정말 짜증날 수도 있는 계절에 이렇게 예쁘게 선물 드리면서 할인하면서 할 때 구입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요거 9번 5개 50,000원이었습니다. 네, 10번입니다. 10번까지 제가 오늘 예운화분 이렇게 소개시켜 드리는데요. 요거는 개구리 다리로 되어져 있죠. 아까 9번과 동일한데요. 9번과 동일한데 9번은 약간 동글동글한 그런 모습을 가지고 있는데요. 요거는 다리부터 약간 개구리 다리부터 조금 약간 길면서 되어져 있는 약간 조금 큰 화분이에요. 어떻게 차이가 나냐면요. 제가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차이가 나요. 그리고 입구 사이즈부터 요게 조금 더 크고 요건 좀 작은 사이즈로 되어져 있고요. 다리도 약간 이렇게 요거는 앙증맞게 귀여운 정말 다리가 있고요. 요거는 약간 농다리로 되어져 있는 요런 화분이죠. 요거 같은 경우 지금 색깔이 어두워서 그런데요. 이게 건색에다가 자주색깔 빛을 이렇게 은하수처럼 넣어준 그런 화분이에요. 요거 같은 경우는 한 9.5cm 정도 나오고요.
내경 사이즈는 9.5cm, 전체는 11.5cm 나오는 이렇게 멋진 화분이랍니다. 요것도 요거 보세요. 500원짜리 동전만한 그런 물구멍을 가지고 있고요. 이렇게 색감은 요거는 어떤 화분, 어떤 다육이를 심어도 다 멋스러운 그런 매치가 된답니다. 저도 요 화분은 정말 너무 좋아해서 잘 사용하는데요. 이렇게 물구멍도 잘 되어 있고요. 요건 청록색에 빨간색을 이렇게 수를 놓아줬고요. 요거는 팥죽색에다가 이렇게 파란 하늘을 상징하는 이런 색을 넣어줬답니다. 이렇게 되어져 있는 이런 화분이에요. 그래서 요것도 굉장히 쓰임새 있는 그런 화분이고요. 요거는 정말 다양하게 사용하실 수 있는 창도 심어도 되고요. 군생을 심으셔도 괜찮은 그런 사이즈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개당 12,000원씩이에요. 그래서 5개에 60,000원인데요. 거기다가 제가 오늘 요거 하나 서비스로 제가 드리려고 합니다. 요거 아시죠? 요거 수목화분이에요. 요거 수목화분 하나 이렇게 얹어 드려서 오늘 60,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언제나 다담다육 이야기 사랑해 주시는 우리 다육마님들에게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고요. 내일부터 또 비가 온다고 하죠. 우리 다육마님들 물음 피해 없으시기 바라면서 언제나 행복한 그런 다육생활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